이야, 11년 전 제품이 아직도 신품으로 팔리고 있다니 정말 놀랍네. 한때는 정말 사고 싶었던 제품인데 어찌저찌 하다가 못 샀는데 이제야 신품으로 이걸 구하게 되다니. 이야. 미래형 최첨단 모바일 컴퓨터. 너무 미래형이라 너무 앞서가서 망한 건가? 이야, 궁금하다. 자, 빨리 열어보자. 안녕하세요, Dr.K입니다. IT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 안드로이드 초창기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부터 스마트폰을 사용하셨던 분들, 그 중에서 특히 얼리 어답터인 분들은 이 모토로라 아트릭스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거나 쓰셨던 분들도 아마 많이 계실 것입니다. 얼마나 망했으면 지금도 이렇게 신품이 팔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전 세계적으로 거의 신품 재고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국내에 아마 어떤 분이 창고에 보관하고 있는 걸 잊고 계시다가 발견해서 아마 지금 온라인 마켓에 풀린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이렇게 신품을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11년 전 제품 신품, 그것도 거의 10분의 1 가격. 구성품은 뭐 단촐하죠. 뭐 이렇게 네, 충전기와 본체가 있습니다. 아, 이거는 충전기 케이스인 것 같네요. 이야, 이거 이 재고들 정말 자리 많이 차지했을 텐데 아마 이 영상이 나가고 나면 재고가 아마 소진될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정말 11년 전 제품을 신품으로 구하게 돼서 저도 기쁘고 판매자분도 이 영상 이후로 재고를 다 소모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모토로라의 아트릭스라는 스마트폰과 연동이 되던 디바이스였습니다. 원래 제품 가격은 상당히 비쌌죠. 거의 50만원에 육박하는 그런 가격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뭐 너무 안 팔리니까 폰하고 같이 거의 헐값에 팔려서 거의 모든 재고가 소모된 줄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아직까지 신품이 남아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하려면 모토로라 아트릭스가 필요했지만 뭐 당연히 많은 분들이 또 개조를 통해서 여러 다른 디바이스들을 연결해서 노트북처럼 사용을 했었죠. 네, 그래서 저도 한번 이것이 왜 망했는지 궁금해서 아트릭스를 한번 찾아봤는데 이렇게 또 개봉이 됐지만 거의 사용하지 않은 미사용 제품을 구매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패키지가 뭐 어마어마합니다. 야, 뭐 지금 나오는 제품하고 비교하면 뭐 어마어마하죠, 사이즈. 자, 얼마나 많이 들어있길래 이렇게 큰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모토로라 아트릭스 4인치 폰이 되겠습니다. 이 당시에 뭐 상도 받고 그랬던 폰인데 뭐 당시로서는 크게 부족함은 없었죠. 테그라 2 CPU에 4인치, 그리고 램은 1기가, 뭐 그 정도면 그 당시에는 충분한 성능이었습니다. 뭐 랩독에 연결해서 노트북처럼 사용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었겠지만요. 네, 그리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멀티미디어 독이 들어있습니다. 이 멀티미디어 독은 폰을 연결하면 미러링을 통해서 HDMI 신호를 보내주는 그런 제품이죠. 그러니까 랩독에 배터리와 키보드가 빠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전에는 이렇게 배터리가 뭐 두 개씩 들어있었죠. 이렇게 배터리 두 개, 리모컨, 배터리도 또 따로 충전할 수 있었고 예전에 또 그랬죠. 네, HDMI 케이블, 전원 케이블, 뭐, 야, 이거는 네, 멀티미디어 독, 네, micro HDMI 그리고 마이크로 5핀이 연결이 돼서 뭐 USB 기능과 그리고 HDMI 기능. 야, 이거 덱스패드죠, 덱스패드. 뭐 덱스패드가 뭐 어떻게 보면 따라한 거라고 볼 수 있죠. 네, 이건 망했지만 이것도 망했죠. 네, 이거 뭐 쓰는 사람 없죠 거의. 지금은 뭐 C타입으로 그냥 연결하면 되니까, C타입 허브 하나 있으면 연결해서 되니까. 네, 아무튼 뭐 이렇게 한 가지 기기를 다른 기기로 확장해서 사용하는 것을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좋은 아이디어인데 사람들이 귀찮아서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는 걸 보니까. 네, 또 뭐 USB 케이블 이렇게 정말 뭐 와, 이거 진짜 요즘으로 말하면 그야말로 정말 환경을 오염시키는 그런 패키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환경 오염을 시키는 이 패키지. 정말 많은 기능을 제공하기 위한 그런 패키지였는데 정말 너무 앞서가서 망한 건지 어쨌든지 한번 뭐 이제 저도 테스트를 통해서 왜 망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 텐데, 네, 어쨌든 이렇게 정말 푸짐하게 뭐 이렇게 뭐 쓸데없지만 많이 들어있으면 또 받는 사람은 기분 좋을 수도 있죠 또. 네, 아무튼 뭐 이렇게 푸짐한 패키지에 요 작은 폰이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네, 뒷면을 열어서 배터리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전원 스위치가 정말 불편한 위치에 있네요. 이걸 이렇게 켜야 되다니. 모토로라가 이렇게 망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한때 한국에서 점유율 1위까지 차지했었는데 정말 세상 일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제가 이 아트릭스를 안 써보고 뭐 모토 쿼티까지는 써봤는데 이 아트릭스는 사용을 안 해봤습니다. 야, 이 튜너 마크 이때부터도 그냥 모토블러 아이디를 넣으라고, 모토블러 아이디를 넣어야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모토블러가 없어졌죠. 모토로라 홈페이지도 아예 없어졌고, 모토로라 홈페이지는 이미 레노버 홈페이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야, 이걸 사용을 할 수 없을 줄 알았는데 또 검색을 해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예. 자, fastboot 모드로 들어가서 네, 여기 fastboot라고 이렇게 나오면 boot Android no BP 이걸 실행하면 모토블러를 바이패스하게 됩니다. 네, 처음에 제가 테스트를 할 때 여기서 멈춰서 아, 망했다 이거 못하나 싶었는데 한참 기다리면 넘어가긴 넘어갑니다. 야, 거의 3분째 부팅이 되는군요. 네, 제가 2분까지 기다려보고 안 돼서 그냥 껐다가 혹시나 해서 해봤는데 네, 됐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뭐 되는 게 아마 없을 겁니다. 지금 이게 버전이 어떻게 되느냐. 야, 뭐 안드로이드 2.35 뭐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을 것 같지만 일단 랩독까지는 연결을 해봐야 되겠죠. 네, 구글 로그인도 안 되고 뭐 정말 되는 게 없습니다. 네, 일단은 뭐 되는 게 없어도 랩독에서 어느 정도로 사용을 할 수 있는지 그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배터리도 없지만 아마 도킹을 하면 또 같이 충전도 되는 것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랩독도 잠시 살펴보면 후면에 이렇게 충전 단자 그리고 USB 포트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실이 붙어 있어서 야, 이게 오래돼서 야, 눌러 붙었는지 야, 제거가 잘 안 되네요. 아, 이게 상처가 이거 뭐야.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네, 여기를 이렇게 열면 아트릭스를 끼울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끼우고 아마 충전이 안 돼 있을 것 같아서 네, 회전도 되고 네, 시계 위젯으로 하면 이렇게 네, 도킹 됐을 때 이렇게 시계 기능으로 나오게 할 수 있고 충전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랩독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앞서갔던 이 랩독 이렇게 미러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오피스를 사용할 수 있고 좀 풀화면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이 밑에 이건가요? 아, 네, 전체 화면으로 사용할 수 있네요. 네, 문서 파일까지 넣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서 게임하기도 그렇고 오피스 정도 용도로 사용을 했을 텐데 파일을 넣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USB 드라이브를 꽂아서 파워포인트와 PDF 파일 같은 오피스 파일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PC처럼 USB 드라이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한번 PDF 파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량이 상당히 큰 PDF 파일이다 보니까 로딩하는데 뭐 거의 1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아, 248페이지짜리. 네, 이 정도면 좀 크긴 하죠. 네, 드디어 떴습니다.
네, 일단 뜨고 나니까 읽는 데 있어서는 뭐 별다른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PDF 보기 뭐 2011년도였으니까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한 것 같은데, 네, 그러면 한번 더 중요한 이 당시에 모토로라에서 광고했던 그런 내용이기도 하죠. 폰을 꽂아서 바로 프레젠테이션을 한다던가 뭐 그런 내용이었는데, 아, 네, 파일을 열 수 없다고 나오는데, 네, 다른 파워포인트 파일을 열어봤는데, 아, PPTX 파일만 열리는 것 같습니다. 슬라이드 쇼로 보니까 이렇게 풀 화면으로 잘 나옵니다. 지금은 이제 뭐 이런 브라우저를 사용을 못 하는데, 뭐 네이버도 안 되고 뭐 다 안 됩니다. 네, 뭐 엔터테인먼트 센터 이런 것도 있고, 정말 나쁘지 않은데 뭐 망했던 이유는 단 한 가지죠. 뭐 가격이죠, 가격. 가격도 그렇고 어떤 기기를 추가적으로 연결해서 여기서 뭐 새로운 기능을 나오게 하는 거, 이런 거는 이 채널을 보고 계신 뭐 구독자분들이나 저와 같은 얼리 어댑터들이나 좋아하지 일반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거를 왜 여기다 이렇게 해야 되지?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더 많았을 것입니다. 그냥 노트북을 사서 노트북을 쓰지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야, 저거 폰 하나 가지고 다니면은 노트북도 되고 정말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은 그 당시에도 별로 없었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뭐 덱스북 같은 게 크게 유행을 끌지 못한 게 다 그런 이유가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2011년도 성능인데 뭐 넷북 생각하면은 이 정도면 충분한 성능이긴 한데 그 돈으로 그냥 성능이 좋은 넷북이나 노트북을 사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뭐 지금 이거 가지고 할 수 있는 거는 그야말로 뭐 오피스 기능 그 정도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뭐 많은 분들이 개조를 해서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도 한번 뭐 당연히 해봐야 되겠죠, 개조를. 네. 자, micro HDMI 그리고 마이크로 5핀, 문제가 이게 두 가지가 상당히 좁게 배열이 돼 있죠. 이 폰 자체가 4인치라서 당연히 포트 간격은 이렇게 좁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 뭐 이 지금 제품 두께를 보시면 이걸 열어도 요 지금 하판에 무언가를 넣기에는 라즈베리 파이 제로 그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자, 그래서 뭐 내부에 넣진 않고 살짝 요 부분을 개조해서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물론 개조를 하면 이렇게 딱 닫히진 않겠죠. 여러 케이블들이 연결되기 쉽게 우선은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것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포트를 다용도로 사용하기 위해서 USB 2.0 단자 그리고 Type-C 암 단자를 여기에 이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음파 커터기를 이용해서 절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미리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이 랩독에 키보드와 마우스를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OTG 모드로 작동을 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 보시면 IO라는 단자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케이블이 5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일반적인 USB 2.0 단자라든가 아니면 C타입 단자, IO 단자가 없는 케이블을 4개만 연결한 경우에는 OTG로 작동을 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 단자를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케이블의 색깔하고 이 랩독의 OTG 케이블의 색깔이 조금 달라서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네, 이제 개조가 끝나고 충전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닫히는 거는 잘 닫혔는데, 네, 아쉽게도 원래 구멍을 뚫었던 것이 C타입 단자에 맞춰서, 아주 작은 C타입 단자에 맞춰서 구멍을 뚫었던 것이라 이 힌지와 마이크로 5핀 단자가 이렇게 닿아서 어쩔 수 없이 뭐 이렇게 됐습니다. 하지만 뭐 이것 때문에 뭐 닿아서 흔들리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자, 이제 몇 가지 테스트를 해볼 텐데, 뭐 파이 제로 2, 라즈베리 파이 4, 그 다음에 라즈베리 파이 CM4, 그리고 이렇게 C타입 허브와 갤럭시 폰을 연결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다른 것들은 다 충분히 테스트를 할 수 있는데 이 라즈베리 파이 4의 경우에는 네, 전원을 공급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하지 못했는데 여기 어차피 원래 구멍이 뚫려져 있기 때문에 뭐 라즈베리 파이 4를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Type-C 숫단자를 여기다가 뭐 나오게 하면은 뭐 바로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라즈베리 파이 4는 이번에는 사용을 못하겠고, 뭐 파이 4보다는 성능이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CM4도 나름 사용하기 편하기 때문에 이것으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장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파이 제로 2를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icro HDMI F 단자 그리고 미니 HDMI M 단자 젠더가 되겠고, 이것을 여기 연결하고 이렇게 끼워줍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 USB 단자는 전원만 공급하는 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크로 5핀 OTG를 연결을 하고 여기에 USB 케이블을 꽂아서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네, 여기가 OTG 단자인데 파이 제로의 경우에는 이 파워 단자에 연결을 안 해도 여기에만 연결해도 작동이 됩니다. 자, 그럼 켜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파이 제로 2 라즈베리 파이 OS가 작동이 됩니다. 네, 파이 제로 2의 경우에는 조금 애매하죠. 이렇게 웹서핑 하기도 그렇고 속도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눌렀는데 뭐 웹브라우저 뜨는데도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립니다.
와, 거의 로딩 되는데 30초 이상이 걸립니다. 네, 뭐 거의 실사용은 좀 어렵죠. 가장 간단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실사용은 조금 어려운 그런 단점이 있겠습니다. 뭐 아직도 안 뜨는데요. 이거 왜 이렇게 안 떠? 뭐 유튜브 홈페이지 띄워보면 어느 정도 성능인지 알기 가장 쉽습니다. 와, 거의 지금 1분이 지났는데도 로딩이 안 되네요. 아마 이 램이 부족해서 유튜브는 로딩이 안 돼서 사용이 좀 어려울 것입니다. 네, 뭐 거의 1분 이상 걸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도 파이제로 잠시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도 뭐 그렇게 성능은 뭐 사용할 만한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닫도록 하겠습니다. 네, 속 터져서 더 이상 사용을 못하겠고, 네, 파이제로는 여기까지 하고, 네, 그냥 닫으면 뭐. 두 번째는 CM4. 제가 지금 여기 라즈베리 파이 CM4에 장착한 이 보드는 보드 중에서 거의 가장 작은 보드에 해당합니다. 거의 기본적인 기능밖에 없습니다. 네, 포트, USB 포트 하나, 뭐 랜 포트 하나, 뭐 그 정도입니다. 카메라 뭐 이 정도 아주 간단한 기능만 사용할 수 있게 돼 있고, 네, 마찬가지로 파이 제로에서 사용했던 이 젠더를 연결을 하고, 뭐 USB는 이걸로, OTG USB 기능은 이걸로 연결을 이렇게 하고, 여기 USB 전원을 사용하기가 조금 애매해서 네, 여기 포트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살짝 열면 LED가 들어오죠. 네, CM4의 경우에는 랜선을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M4 그리고 라즈베리 파이 4는 아쉽게도 해상도가 풀로 지원이 안 됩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네, 파이 제로의 경우에는 이 디스플레이에 최대 해상도가 나왔는데 이상하게 파이 4 그리고 CM4는 최대 해상도로 하면 화면이 깨집니다. 최대 해상도 1366에 768 이걸로 하면 네, 이렇게 화면이 깨져버립니다. 어쩔 수 없이 해상도를 하나 낮춰서 사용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좀 아쉽죠. 네, 아까 파이 제로와는 거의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빠르죠. 유튜브 홈페이지도 뭐 뜨는데 뭐, 네, 이렇게 뭐 아주 답답할 정도는 아닙니다. 네, 아쉬운 것은 스크롤이 안 되는 거. 아, 이건 좀 아쉽네요. 스크롤이 안 되는 거.
예술적으로 깨졌네.
아이고, 소리가.
어떻게 깨져도 이렇게 갤럭시라서 은하수처럼 이렇게 깨진 건가?
네, 100만 뷰를 두 번째로 넘은 덱스템 영상입니다.
안 났네, 그래도 다행히. 와, 화면도 나오네.
네, 720p까지 플레이가 가능한데, 좀 비율이 이상하네요. 이게 비율이 이렇게, 네, 뭐 아무튼 그렇게 편하지는 않습니다. 뭐 그래도 파이 제로보다는 쓰기가 편한데, 해상도, 야, 이게 진짜 뭐, 네, 정말 쉬운 게 없습니다. 자, 이제 답답함은 아마 좀 덜할 것입니다. micro HDMI F 그리고 HDMI M 단자입니다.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두꺼워서 이렇게 잘라 주었습니다. 네, 자르면 이렇게 딱 맞고, 자, 여기에 허브를 이렇게 연결을 하고 전원 단자, USB 단자는 네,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네, 여기에 이제 갤럭시 폰을 연결하면 네, 이렇게 덱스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해상도는 조금 낮지만 간단하게 사용하기에는 충분합니다. 뭐 넷플릭스를 보는 것도, 이건 안드로이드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한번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스크롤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넷플릭스도 볼 수 있고, 뭐 네, 브라우저는 그야말로 뭐 PC에서 사용하는 거와 다를 바 없습니다. 네, 아쉽게도 스크롤이 좀 아쉽지만 뭐 버튼으로 이렇게 방향키로 하면 되니까 웹서핑 하는 데는 뭐 충분하죠. 네, 유튜브야, 네, 뭐 성능이야 비교할 수가 없죠. 뭐 라즈베리 파이 이런 것들과, 네, 거의 뭐 노트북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마 질문을 많이 하실 텐데 어디서 샀느냐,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까지 안 보셨던 분들 분명히 질문하실 텐데, 네, 대답 안 드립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덱스북으로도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개조를 해놓으니까 정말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지는데, 귀찮죠 이거. <laughs> 네, 이래서 망했습니다. 이래서, 네, 귀찮습니다 상당히. 뭐 이거 이렇게 다 하기도 귀찮고, 안에 내장할 수 있는 거는 사이즈가 되는 건 이것밖에 없는데 이걸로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뭐 하지만 정말 다양합니다. 그 외에도 뭐 이렇게 TV 스틱 연결해서 볼 수도 있고, 이건 뭐 간단하죠. 이건 그야말로 연결하는 것도 뭐 연결할 수 있는 건 다 연결이 됩니다. 뭐 플스 5도 연결이 되고, 뭐 진짜 그야말로 외장 디스플레이로만 사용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이렇게 개조할 수 있는 분들에게는 그래도 나름 어느 정도 쓸모는 있겠죠. 자, 물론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다 이런 싱글보드 컴퓨터처럼 추가적인 전원 장치가 없는 것들에 한하는 것이고, 뭐 다른 것들 전원 장치가 필요한 것들을 연결하는 거는 뭐 진짜 그야말로 쓸모없는 짓이죠. 네, 그래서 저도 쓸모없는 짓을 또 해봐야 되겠죠 또. 예, 최근에 새로 나온 미니 PC입니다. 셀러론 N5105가 들어간 미니 PC가 되겠고, 이거는 당연히 외부 전원이 연결돼야 되기 때문에 쓸모없는 짓이지만 그래도 11년 전 나온 제품에 윈도우 11 한번 돌려보는 것도 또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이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제품은 앞으로 나올 라떼판다 3 델타와 같은 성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제품들처럼 공중에 띄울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HDMI 연장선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꽂고, USB를 연결을 하고 전원까지 연결을 한 다음에 켜겠습니다. 네, 켜고, 네, 돌아가죠. 네, 이렇게 윈도우즈 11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토로라 USB 키보드 드라이버가 이렇게 자동으로 잡히고, 제가 예전에 미미 노트북 버전 2 만들 때 윈도우즈 11이 설치된 윈도우 스틱을 사용을 했었는데 그런 거 꽂아서 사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스틱은 이렇게 꽂아서 세워진 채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해도 될 것입니다. 정말 빠르죠. 네, 이 정도면 정말 쓸만하죠. 네, 타이핑하는 것도 좋고, 네, 이렇게 윈도우즈 11까지 한번 실행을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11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신품을 팔고 있는, 얼마나 망했으면 11년이 지난 지금까지 신품이 팔리는 이 모토로라 아트릭스 랩독 개봉기부터 해서 11년 뒤에 나온 이 제품들, 여러 제품들을 이용을 해서, 이것도 해상도가 좀 아쉽긴 하지만 라즈베리 파이 4 정도만 연결해도 충분히 가벼운 용도로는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윈도우 스틱 PC 같은 거 연결하면 제일 좋겠죠. 아무튼 예전에 제가 중고로 구하려다가 실패했다가 잊고 지냈던 이 아트릭스 랩독 신품으로 구매해서 A부터 Z까지 정말 긴 리뷰를 해봤습니다. 설마 이거 다 보신 분은 없겠죠? 아마 후반부에 끊고 바로 달려가신 분도 몇 분 계실 것 같습니다. 너무 길어서 지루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저도 리뷰를 재밌게 했으니까 아마 재밌게 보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Dr.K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도움이 되는 IT 정보 리뷰 그리고 신박한 DIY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